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바로 AMD 때문입니다. AMD는 이달 말에 새로운 GPU인 라데온 RX 6000 시리즈를 발표합니다. 바로 GPU 절대 강자 엔비디아의 암페어 GPU인 지포스 RTX 30 시리즈와 경쟁해야 하는 제품이 바로 AMD RX 6000 시리즈입니다. 그런데 WCCF텍에서 이 새로운 라데온 GPU의 강력한 경쟁력으로 지목한 게 바로 캐시 메모리입니다. 특히 인피니티 캐시라는 새로운 기술을 특징으로 한다고 보도했는데요. 그래서 이참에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이 캐시 메모리에 대해 알면 AMD의 차기 GPU가 어떤 강점이 있고 또 약점이 뭔지 더 잘 파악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캐시 메모리 정의부터 보겠습니다. 캐시 메모리는 속도가 빠른 장치와 느린 장치 사이에서 속도차에 따른 병목 현상을 줄이기 위한 범용 메모리를 뜻합니다. 가령 CPU, GPU와 같은 프로세서가 작동하려면 DRAM, 그래픽 DRAM 같은 메모리가 있어야 합니다. 이 DRAM이 프로세서 연산 작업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CPU, GPU와 같은 프로세서는 속도가 빠릅니다. 반면 메모리는 저속입니다. 그러다 보니 속도차에 따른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프로세서인 CPU, GPU 안에 이 캐시 메모리를 박아 넣습니다. 만약 캐시 메모리가 없을 경우에는 CPU, GPU와 같은 프로세서가 연산을 할 때마다 항상 데이터가 프로세서와 D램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합니다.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속도가 느려진다는 뜻이죠. 이 프로세서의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캐시 메모리가 프로세서 안에 박혀 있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경우에는 D램과 프로세서 사이에서 모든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작은 데이터와 같이 D램까지 갈 필요가 없는 데이터는 그냥 프로세서 안에 있는 캐시 메모리를 통해서 바로 연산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연산이 빨라집니다. 이 프로세서 성능이 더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이 더 자세히 설명하면 보통 CPU, GPU와 같은 프로세서 안에는 캐시 메모리가 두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통상 이를 L1, L2, L3 캐시 메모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L은 레벨을 의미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1차 캐시, 2차 캐시, 3차 캐시 메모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속도와 크기에 따라서 분류한 것인데요. L1 캐시는 프로세서가 가장 빠르게 접근하는 캐시 메모리입니다. 여기서 데이터를 찾지 못하면 이제 L2 캐시 메모리로 넘어가고 여기서 못 찾으면 L3로 넘어가는 식입니다. 이 CPU가 메모리에 저장된 데이터를 읽어들이면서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는 아예 캐시 메모리에 저장한 다음 다시 사용할 때는 메모리가 아닌 캐시 메모리에서 가져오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캐시 메모리는 D램 등 그 메모리보다 속도가 빠르지만 용량은 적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 프로세서 안에 캐시 메모리를 내장한 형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캐시 메모리는 저용량이어야 합니다. 대용량을 프로세서 안에 다 넣을 수는 없기 때문인데요. 사실 캐시가 커지면 성능이 좋아집니다. 캐시가 커지면 용량이 더 커지게 되고 CPU 칩도 덩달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CPU, GPU와 같은 프로세서 가격이 더 비싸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AMD가 이번 그 RX 6000 GPU에서 캐시 메모리를 강조하면서 인피니티 캐시라는 기술을 사용했다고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캐시 메모리를 강조했다는 얘기는 이 캐시 메모리의 성능이 좋다는 얘기고, 이는 캐시 메모리가 일반 제품보다 용량이 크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봅니다. 이 캐시 메모리가 대용량이 되면 칩도 커집니다. 이 경우 칩의 성능은 좋지만 가격이 비싸지니까 문제인데요. 결국 AMD GPU의 경쟁력도 칩의 성능 개선과 소비자의 가격 저항 사이에서 절충점을 잘 찾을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캐시 메모리는 CPU, GPU 등 프로세서 설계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세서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범용 칩인 메모리처럼 별도의 칩을 꽂는 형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AMD GPU에 적용됐다는 인피니티 캐시는 결국 그 대용량 캐시 메모리라는 점을 강조한 용어로 보입니다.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데 AMD는 후발주자입니다. 일반적으로 후발주자가 선두주자를 따라가려면 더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펴야 합니다. 기능 대비 더 싼 가격을 제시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번 그 엔비디아 암피어 GPU도 성능은 기존 제품 대비 2배로 끌어올렸지만 가격은 이전 제품 대비 올리지 않았습니다. AMD도 엔비디아에 맞서려면 성능 대비 가격을 착하게 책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됐든 AMD가 됐든 그 PC 게이머들에게는 기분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여담으로 인피니티 캐시라는 용어는 개인적으로 조금 생뚱맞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캐시 메모리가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의미가 연상됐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캐시 메모리는 프로세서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캐시 메모리는 프로세서보다 오래 쓸 수 있어야 합니다. 가령 CPU, GPU를 3년간 쓸 수 있는데 캐시 메모리를 2년간만 사용할 수 있다면 이 캐시 메모리 때문에 프로세서를 바꿔야 하는 불상사가 빚어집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캐시 메모리의 내구성은 일반적으로 프로세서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인피니티 캐시라는 기술을 썼다고 하니 마치 역전 앞이란 말처럼 당연한 얘기를 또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달리 얘기하면 실제 이 인피니티 캐시라는 기술 때문에, 그 용어 때문에 칩 성능에서 눈에 띄는 개선이 이루어졌다기보다는 일종의 AMD로서는 마케팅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엔비디아와 AMD 간의 경쟁이 불꽃을 튀기고 있습니다. 10월 말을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